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요즘 엄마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브랜드, 고급스러운 메이커를 떠올리면 다들 이 유모차 브랜드를 말씀하시는데요. 에그 휴대용 유모차 에그스카이 모델이 런칭했습니다. 오늘 어떤 매력의 유모차일지 저 진석군과 함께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영통 베이비하우스. 일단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요즘 현장 고객님들의 에그 유모차를 바라보시는 시선이 좀 다릅니다. 이게 그 에그구나, 갖고 싶다, 이런 느낌으로 부모님들의 워너비 유모차 브랜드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에 걸맞게 영국 브랜드로서 퀄리티 하나만큼은 최고의 유모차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의 에그 유모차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에그 브랜드에서 강조하는 게 바로 핸들링이고요. 그리고 안정감이죠. 바닥에 깔려가는 듯한 그 컨셉의 핸들링을 에그3 그리고 에그 Z까지 두 유모차가 같이 공유하는 그런 브랜드 컨셉, 어떻게 보면 핸들링까지도 패밀리 룩을 맞추는 그런 유모차 브랜드이고, 다른 것 다 필요 없이 정말 가격이 미쳤습니다. 진석군, 그러면 가격이 착하면 다른 것들이 좀 착해지는 게 아닌가요? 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 정말 좋은 퀄리티의 유모차거든요. 가장 먼저 에그 유모차다 보니까 디자인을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해 뭐해, 정말 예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그 스카이를 처음 받자마자 느낀 게 유모차가 뭔가 되게 길쭉한 느낌이에요. 제가 왜 그런가 보니까 프레임 각도가 일반적인 휴대용 유모차들보다는 좀 되게 서 있습니다. 길쭉한 느낌을 주는 게 좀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에그3나 에그Z가 둥글둥글하고 곡선미가 있는 유모차인데 반면에서 에그스카이는 길쭉한 느낌을 좀 주는 조금은 색다른 느낌인데요. 그런데 이 핸들링 자체는 명실상부 에그 유모차 브랜드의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그스카이는 조금 더 가볍고 날렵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만 휴대용 유모차급에서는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유모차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얘기가 나온 김에 바퀴 부분 보시면은 달걀 모양의 tread가 들어가 있죠. 알들이 이렇게 <laughs> 줄줄이 알알알 이렇게 있는 모습이 있죠. 그리고 바퀴 재질도 굉장히 쿠션감이 어느 정도 가미되어 있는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 보통 이 바퀴들이 여기 이렇게 둥글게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딱 여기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많이 밟히고 무게를 받게 되는데, 에그스카이 같은 경우는 굴곡이 평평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유모차다 보니까 접지력을 조금 더 넓게 잡아서 무게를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려고 이 바퀴를 채택하지 않았나 제 개인적으로 추측을 한번 해보고요. 곳곳에서 이 에그 브랜드의 컨셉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프레임 부분에도 에그 브랜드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도 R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폴딩을 당연히 휴대용 유모차니까 봐야겠죠. 근데 제가 오프닝에서 에그 브랜드의 유모차가 맞다, 이 에그의 퀄리티를 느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저희가 측정을 해봤더니 앞바퀴 간 폭이 39cm, 뒷바퀴 간 폭이 29cm로 뒷바퀴가 더 좁죠. 그러다 보니까 딱 접었을 때 정확하게 이렇게 앞바퀴와 뒷바퀴가 이렇게 맞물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딱 폭 차이가 10cm다 보니까 바퀴와 프레임이 간결하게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펼치는 것도 너무나 쉽죠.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칭찬하고 싶은 부분 바로 뒷바퀴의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레임 떨어지는 위치에 바로 바퀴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 바퀴가 유모차 그리고 아이의 무게를 견딜 수가 있는 거죠. 아무래도 보통 유모차들이 프레임 밖에 빠져나가 있는데, 그럼 그 연결 프레임 부분에 부하가 가면서 프레임이 휠 수 있거든요. 바퀴를 연결하는 프레임이 무게를 견디게 되는 건데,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으면 휴대용 유모차이지만 이 바퀴가 안정적으로 이 무게를 지탱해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서스펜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에도 이렇게 보통 휴대용 유모차들이 이 프레임 연결고리의 관절을 통해서 서스펜션을 넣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스프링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유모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벨트 커버가 허벅지 패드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5점식 안전벨트에 허벅지 패드가 있는 게 프리미엄의 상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휴대용 유모차이지만 이렇게 허벅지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처음 디럭스 유모차 런칭했을 때는 버클도 이제 R 모양 뭐 이렇게 다 되어 있었는데, 마그네틱 버클이 적용이 되는 모델에는 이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양쪽에 레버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버클이 풀어지고요. 이렇게 착 가운데다 놓고 덮어주시면 되겠고, 허벅지 벨트까지 넣어줬다는 점 너무 칭찬하고 싶고, 그리고 벨트도 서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를 태울 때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옵션인데요. 높낮이도 이렇게 버클 잡고 위로 올렸다 내렸다 손쉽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휴대용 유모차에서는 사실 이런 퀄리티를 기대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부분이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에그 브랜드의 유모차다, 가격이 정말 착한데 성능은 너무 좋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 에그스카이에서 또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이 발판 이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내려서 여기 밑에 부분 이제 발판으로 사용하게 되는 건데, 발판 길이 조절하는 레버가 일반적으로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보통 두 손으로 이렇게 눌러야 되거든요. 그 아니면 잡아당기는 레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잡아당기면서 내려줘야 되는데 아예 전체 면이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손쉽게 발판을 내릴 수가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휴대용이지만 퀄리티가 너무나 좋다, 디테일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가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컬러도 역시 에그답게 너무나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 이번에 5가지 컬러로 런칭을 했습니다. 가운데 있는 컬러가 shortbread 컬러, 이제 왼쪽에 있는 컬러가 헤리티지 브라운, 오른쪽에 있는 컬러가 buttermilk인데요. 이제 에그의 상징성답게 오코텍스 인증 원단 사용하고 있죠. 에그 하면 뭔가 이 밝은 라이트 베이지를 많이 떠올리시다 보니까 buttermilk가 아무래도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 이 shortbread 색깔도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정말 길쭉하게 빠져 있다 보니까 날렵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게 특징입니다. 아까 제가 바퀴 구조를 설명드릴 때 빠르게 넘어갔지만 폴딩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작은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 더 오른손에 최적화되어 있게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죠. 이 버튼을 먼저 누르고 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밑으로만 내려주시면 이렇게 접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작게 잘 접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죠. 기내반입 가능한 사이즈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끈이 달려 있는데 이것도 고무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깨에 맸을 때 무게를 덜 느껴지게끔 해줄 수 있는 고무 밴딩으로 되어 있는 어깨끈이 들어가 있습니다. 펼치시는 것도 다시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unfolding까지 너무나 쉽게 할 수가 있죠. 와, 사실 진짜 에그 유모차 브랜드가 묵직함 이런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폴딩이 정말 이렇게 뚝딱 접어지는 느낌은 아니었고 뭔가 구조적으로 정말 잘 만들어진 유모차였는데 에그스카이는 구조적으로도 그렇고 폴딩도 너무나 간편하고 제품의 무게도 컴팩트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또 휴대용 유모차를 보실 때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각도 조절도 3단계로 조절을 하는데 다른 유모차들과 다르게 좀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레버식보다 조금 더 가볍게 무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끈 조절을 선택했는데 이게 끈이 보통 단계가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근데 에그스카이 같은 경우는 3단계로 가장 앉아있는 각도와 중간에 한 단계, 그리고 끝에 풀어줬을 때의 마지막 가장 누워있을 때 단계로 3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끈 조절 방식과 레버가 좀 혼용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특정 단계로 이렇게 끈을 잡아당기면 약간 소리 들으셨죠? 중간에 걸리게 되고요. 그래서 끝까지 그 레버가 걸리지 않으면 그 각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풀어줄 때는 굉장히 편리하게 한번 툭 눌러서 그냥 내려주시면 내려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장 끝부분을 올릴 때는 이렇게 끝에서도 또 툭 하고 걸린 소리가 나죠. 아까 제가 프레임이 이렇게 되게 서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앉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요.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근데 길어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엉덩이부터 여기 캐노피 끝까지 거리가 70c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오래오래 키 큰 아이들도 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캐노피 지퍼 열어주시면 이렇게 한 단 확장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메쉬로 공기도 잘 통하고 부모님이 아이를 바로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등받이 부분도 쭉 열어준 다음에 지퍼 이렇게 뒷부분도 시원하게 열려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센스 너무 좋아요. 간단한 핸드폰이랑 짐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장바구니 부분까지 짚어볼 텐데요. 장바구니 부분 당연히 휴대용 유모차이기 때문에 아주 넓은 사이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개방형으로 조금 더 열려있는 디자인 덕분에 짐을 많이 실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이렇게 하단부에 장바구니 부분을 받치고 또 유모차를 또 잡아주기 위한 메인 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의 무게도 잘 잡아줄 뿐만 아니라 장바구니 부분에도 이렇게 딱 걸쳐져서 무게를 더 잘 견딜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죠. 자, 지금까지 새롭게 런칭한 영국의 프리미엄 유모차 브랜드 에그의 휴대용 유모차 에그스카이 런칭 겸 리뷰를 촬영해봤는데 정말 제품이 가격이 너무 착하거든요. 근데 빠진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것 같은 그런 유모차인 것 같고요. 실제로도 매장에 방문해주시는 분들이 에그 유모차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다르거든요. 착한 가격에 에그 브랜드 유모차를 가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너무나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유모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구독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